하나님 아버지를 믿사오며 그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93장 다 같이 찬송.
순서 뒤에 본문이 있습니다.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회개하는 능력을 그대는 사무지 않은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든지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계복이 있는가? 그의 몸은 거룩한 곳 성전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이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이 예배를 위해서 법인 감사 김병선 목사님께서 대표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 2019년 새해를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신 거 감사합니다. 하루 해가 어김없이 밝아졌듯이 우리 영혼이 밝아지게 하시고 우리의 건강이 밝아지게 하시고 우리 경제가 밝아지게 도와주시기를 주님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2019년 신년 할애 예배를 우리 아버지 앞에 전권위원들 모여서 드립니다. 기뻐 받아 주옵시기를 주님 간절히 빌고 원하며 말씀과 성령으로 출발하는 우리 연합회가 꼭 되어지도록 도와주시고 함께 노력하고 애쓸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제 예장련에 속해 있는 협력단체인 모든 교단들과 또한 모든 주의 사도님들과 또한 우리 아버지 이끌어 가시는 회장님 위에 하나님께서 지혜와 명철 주옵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모든 걸 잘 아우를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큰 은혜 베풀어 주옵시기를 원합니다. 올해도 하나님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모든 일이 주 안에서 형통한 한 해가 되어지도록 크게 역사해 주옵소서. 특별히 말씀 전하시는 귀한 사장님이 함께해 주셔서 반드시 듣는 우리 모두에게 큰 은혜가 넘치는 귀한 말씀 되어지도록 도와주옵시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모든 순서와 절차 속에 하나님 함께해 주실 줄 믿사오며 살아서 역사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 빌립보서 3장 14절로 16절 말씀입니다.
뒤에 있어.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따라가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무슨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루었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석근현 선교 목사.